우리는 결코 여기서 멈춰서는 안 되고 요단 서편 땅을 바라보고 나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이 원당이라는 우상 숭배의 땅을 거룩한 도성으로 변화시켜가는 소망을 꿈꾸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. 우리는 검단의 칠만 세대를 품는 하나님 나라 운동을 펼쳐가는 가운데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가르치고 세우는 일로 매진하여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이 땅에 복음의 참된 소망을 밝히는 교회 운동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산지를 점령해 가야 할 것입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까지 차지한 이 땅은 가나안 모퉁이의 시작점에 불과하다는 이 사실을 깨닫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영적 산지를 완전히 정복할 때까지 저 축복의 산지를 향하여 함께 싸우면서 그 얻을 땅의 전부를 완전히 정복해냄으로써 우리 서부경향의 후손들이 수천 대까지 이르는 넉넉한 기업으로 삼는 축복을 다 함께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